측정 통계 비유 시리즈를 하면서 저희가 검사, 테스트 자체에 대한 비유를 또 안 할 수가 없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최프란이고요. 오늘 비유의 주제는 테스트, 검사입니다. 검사를 만드는 것, test development는 inferential statistic이다. 네, 이렇게 비유하고 싶어요. Inferential statistic, 저희가 이제 기초통계 배울 때 그거 배우잖아요. Descriptive statistic이 있고 inferential statistic이 있다. 어떻게 이제 목적에 따라서, statistic을 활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두 가지 종류의 statistic이 있는데 기술 통계, 뭐 추론 통계 이렇게 하고, 추론 통계는 이제 간단하죠. 보통 이제 population에서 population이 있고 거기 어떤 모수가 있는 파라미터가 있는 population이 있고 우리가 데이터를 전수검사를 할 수가 없으니까, 센서스를 할 수가 없으니까 randomly sample해서 part of population 데이터를 가지고 statistic을 구하고 그 statistic으로 population parameter에 대한 그 추론을 하는, 네, inference를 하는 statistical guess라 그러죠. inference를 하는 과정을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통계를 사용하는 과정을 inferential statistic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그러면 inferential statistic이랑 내 뭐 수능 검사나 SAT 같은 이런 테스트가 무슨 상관이 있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테스트를 잘 만들고 그리고 어떻게 테스트를 잘 사용하고 어떤 테스트가 잘 만들어진 테스트고 하는 게 이 inferential statistic 구조를 잘 이해를 하시면 좋은 테스트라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실 거예요. 테스트를 만드신 분들이 이제 타당하다라는, valid 하다라는, valid test라는 게 가장 중요한 그 quality인데 어떤 테스트를 우리가 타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지를 잘 살펴보시면 이 그 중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이 inferential statistic, 예, 여기에 추론 통계의 요소와 비슷합니다. 자, 저희가 측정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수학이라고 봐요. 수학의 능력을 가지고 아, 이 학생은 수학의 능력이 뛰어나. 혹은 이 학생은 수학의 어떤 특정 영역에, 수학 영역에 proficiency가 아주 떨어져. 그러니까 뭐 adaptive learning을 하든 그리고 instructional 한 그 intervention을 바꾸던 그런 학생들이 얼만큼 아는지를 측정하기 위해서, 어떤 능력이 되는지를 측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검사라는 거를 만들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검사를 만들 때 우리가 측정하려고 하는 그 능력을 100% 잴 수 있게끔 infinite하게 많은 데이터가 있는 게 아닌 거예요. 우리가 추론 통계를 왜 합니까? 샘플이잖아요. 네, population의 전수를 센서스를 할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센서스가 힘들고 불가능하고 대부분의 경우 그게 불가능하죠. 돈도 많이 들고. 그러니까 어떻게 머리를 잘 짜내서 random sample을 하든 simple random sample을 하든 stratified sampling을 하든 뭐 cluster sampling을 하든 multi-level complex sampling design을 해서 그 사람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거는 inferential statistic에서 특히 sampling design이 추구하는 거는 generalizability, 그 validity 중에 하나인 external validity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generalizability를 극대화하고 maintain 하는 게 sampling design 모든 리서치의 예, 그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왜 이 고민을 하냐 하면 우리가 imperfect한 데이터를 가지고 draw conclusion 하는 것은 그 construct level, 얘는 수학을 못해 라는 결론, 뭐 잘해, 이 결론을 imperfect한 partial 데이터를 가지고 conclusion을 내리기 때문에 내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generalizability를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content validity, 예를 들면 어느 영역에서 content balancing이 잘 됐는지, 그리고 우리가 문항을 막 수만 개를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. 시험을 칠 때. 시험이 뭐 제한된 환경에서 제한된 숫자의 문항으로 시험을 쳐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난이도 balancing도 잘 돼야 되고 컨텐츠 balancing도 잘 돼야 되고 그 문항의 quality도 높아야 되고 그래야지만 우리가 generalizing 그 점수 스코어를 가지고 그 우리가 draw conclusion 하고자 하는 그 population level, construct level이라고 저희는 이제 시험을 만드는 사람들은 그래요. 그걸 잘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generalizability를 잘 이해를 하시면 아, 어떤 시험으로 어떤 식으로 시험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좋은 시험인지 그 중에 하나의 아주 중요한 quality를 알 수 있는 것이죠. 네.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추론 통계. 모든 테스트는 추론 통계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. 네.